우리가 매일 타는 열차, 이 거대한 쇳덩어리가 어떻게 마치 하나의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착착 움직일 수 있을까요? 오늘 바로 그 비밀의 중심에 있는 열차의 두뇌, TCMS에 대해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백 미터나 되는 길다란 열차가 어떻게 모든 문을 동시에 딱 닫고 정해진 속도를 정확하게 유지하고 또 실내 온도는 쾌적하게 만들 수 있는 걸까요? 이 모든 걸 생각하고 지시하는 존재, 과연 뭘까요? 사실 예전의 열차 시스템은요, 말 그대로 중구난방이었어요. 브레이크는 브레이크대로, 출입문은 출입문대로, 냉방장치는 또 그것대로 다 따로 놀았죠. 마치 뇌의 지시 없이 팔다리가 제멋대로 움직이는 것과 같았달까요? 이러니 당연히 비효율적이고 어디가 고장나도 원인을 찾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바로 이 혼돈을 끝내기 위해 등장한 해결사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TCMS, 열차 제어 및 감시 시스템이에요. 이름 그대로 열차의 모든 것을 통제하는 명실상부한 두뇌인 셈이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섹션에서는 이 열차의 두뇌, TCMS가 도대체 뭔지 그 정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TCMS, Train Control and Monitoring System. 우리말로 하면 열차 제어 및 감시 시스템인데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요. 그냥 열차에 있는 모든 장치들을 하나로 싹 묶어서 서로 대화하게 만들고 또 명령도 내리고 상태가 어떤지 감시도 하는 그런 총사령부, 컨트롤 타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 똑똑한 두뇌가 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뭐냐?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열차의 모든 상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쫙 모으고요. 그리고 기관사의 명령을 각각의 장치에 정확하게 전달하죠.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바로 원인을 찾아내서 보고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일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기록으로 남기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TCMS가 그냥 신호만 전달하는 뭐랄까 단순한 신경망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고 가는 데이터가 이게 진짜 믿을 만한 정보인지 아닌지 스스로 판단하고 설계까지 하는 그야말로 진짜 뇌의 역할을 하는 셈이죠. 와, 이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렇게 똑똑한 뇌가 열차라는 이 거대한 몸뚱이와 어떻게 연결돼서 작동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내부 구조를 한번 해부해보듯 뜯어보겠습니다. TCMS의 구조는 우리 몸처럼 크게 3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맨 위, 가장 중요한 두뇌 레벨이 있습니다. 여기엔 기관사의 결정을 처리하는 핵심 제어 장치, TCU가 있죠. 그 다음은 신경 레벨이에요. 이 신경망이 두뇌의 명령을 열차 맨 앞부터 맨 끝까지 쫙 전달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신체 레벨에서 이 명령을 받은 브레이크나 출입문 같은 장치들이 실제로 딱 움직이는 겁니다. 결국 이 세 단계가 모여서 하나의 완벽한 순환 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명령을 내리면 실행하고 그 결과를 다시 피드백 받아서 보고하는 거죠. 이 4단계 루프가 정말 쉴 새 없이 쌩쌩 돌아가면서 열차가 움직이는 겁니다. 그런데요, TCMS가 단순히 열차를 움직이게만 하는 건 아니에요. 훨씬 더 똑똑한 일. 우리 뇌로 치면 고등 기능이라고 할 만한 것들을 하거든요. 지금부터 그걸 한번 살펴보시죠. 생각해보세요. 우리 뇌도 그냥 팔다리 움직여라 이런 명령만 내리진 않잖아요. 어, 이거 뜨겁네? 하고 감지하고, 어, 배가 왜 아프지? 하고 원인을 진단하고 옛날 일을 기억하기도 하죠. TCMS도 정말 똑같습니다. 우선 TCMS는 열차 구석구석의 상태를 정말 꼼꼼하게 모니터링해요. 그러다가 문제가 생기면 어디가 왜 아픈지 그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해내죠. 그리고 모든 운행 데이터는 마치 일기처럼 차곡차곡 기록해서 기억하고요. 근데 진짜 놀라운 건 이 다음이에요. 이렇게 쌓인 데이터를 분석해서 앞으로 어떤 고장이 날지 미리 예측하는 예지정비라는 기능까지 한다는 겁니다. 대단하죠? 바로 이 지점이 TCMS가 진화하는 핵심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예전에는 그냥 문제가 터진 다음에야 "어, 고장났어요" 하고 알려주는 수동적인 역할이었다면 이제는 데이터를 가지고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고 심지어 미래까지 예측하는 아주 능동적인 시스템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까지 중요한 열차의 두뇌인데 당연히 아주 안전하게 보호해야겠죠? 그래서 다음 섹션에서는 이 TCMS를 어떻게 믿고 쓸 수 있는지, 즉 신뢰성과 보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TCMS라는 시스템에 대한 우리의 신뢰는요, 딱 두 개의 커다란 기둥 위에 세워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하나는 절대적인 신뢰성, 또 다른 하나는 철통 같은 보안입니다. 다시 말해 시스템 자체가 웬만해선 고장나면 안 되고 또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떤 공격도 완벽하게 막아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시스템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RAMS라는 국제 표준을 따르는데요. 이게 뭐냐면 R, 신뢰성, reliability를 위해서 CPU 같은 핵심 부품을 두 개씩 이중으로 만들고요. A, 가용성, availability를 높여서 혹시 일부가 고장나도 열차는 계속 달릴 수 있게 하는 거죠. 또 M, 유지 보수성, maintainability를 좋게 해서 수리하기 쉽게 만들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S, 안전성, 세이프티. 어떤 상황에서도 승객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지키도록 설계하는 겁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디지털 공격에 대한 방어도 빼놓을 수 없겠죠? 당연히 철저합니다. 해킹을 막는 방화벽이나 암호화는 뭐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누가 데이터를 몰래 바꾸지 못하게 디지털 서명도 사용하고 심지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할 때조차 아주 엄격한 안전검증 절차를 거치게 돼 있어요. 이건 뭐 말 그대로 철옹성을 쌓는 거죠.
자, 어느덧 마지막 섹션입니다. 근데 TCMS는 여기서 만족하고 멈추지 않아요. 계속해서 진화하고 있거든요. 과연 미래의 열차 두뇌는 어떤 모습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까요? 미래의 TCMS는 지금과는 정말 차원이 달라져요. 통신 속도는 지금의 느린 전용망이 아니라 기가비트급으로 엄청나게 빨라지고요. 커다란 두뇌 하나가 모든 걸 처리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작은 두뇌들이 똑똑하게 협력하는 방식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변화는요, 그냥 과거의 고장을 진단하는 수준을 넘어서 AI를 이용해서 아예 미래의 고장을 예측해버린다는 거예요. 심지어 열차 한 대에만 갇혀 있는 게 아니라 도시의 전체 교통 시스템과 연결되는 거죠. 여기서 키워드는 바로 자기 학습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TCMS가 더 이상 누가 시키는 일만 하는 수동적인 존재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스스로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하고 거기서 배우고 경험을 쌓으면서 매일매일 더 똑똑한 두뇌로 스스로 진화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의 이야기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에 말이죠. 열차의 두뇌가 정말로 스스로 학습하고 스스로 생각하고 미래를 내다보기 시작한다면 과연 우리의 일상, 우리의 이동 경험, 그리고 우리가 사는 도시의 모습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가 상상하는 그 미래는 이미 우리 바로 곁에서 아주 조용히 시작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